꿀행지.
아니 저번에
앵지 오늘 뭐야? 술 먹방 할래? 아 앵지가 야 령진이 거라는데 앵지 너 령진이 거냐?
그러게 왜 샤코님이랑 뭐 있어?
앵지 요즘 외롭냐? 그 노앵지 뿌앵지 케앵지 많던데.
노앵지 뿌앵지 케앵지?
어.
왜 꿀앵지도 만들어줘?
아니 솔직히 만들 거면 제주도에서 만들었지 옛날에.
아
여러분들 마스크 껴주세요.
네.
코 위까지 꼭 눌러서 쓰세요. 코에요.
거리두기 좀 잘해주세요. 뭐 할까요?
네.
채팅창 시민일 땐 보면 안 되고 그거 알아서 마이크 잘 꺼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마스크 끼세요, 끼세요.
에라이 미션이나 한단다.
아, 근데 형님 좀 재밌게 죽여볼게요 진짜로. 야무지게 죽여보겠습니다.
아, 또 프론이네. 아, 나 impostor 좀 하고 싶다. 이 map impostor 재밌을 것 같은데. 산소 공급실 여긴가? 빨강색이랑 같이. 여기가 아니네.
겁노 갈촉발, 겁노 갈촉발.
또 꺼졌어, 또 꺼졌어, 불. 불 또 꺼졌어. 아, 여기 전기실 살인사건 많이 나는 맵인데.
아, 여기다. 아, 나 이 미션 할 때. 아, 이거 들으면 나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나 이거 어몽어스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 미션 할 때 소리 듣잖아? 정신 나갈 것 같아. 나 이거 할 때 이어폰 빼고 해. 약간 제가 그 성형수술할 때 전신마취 같은 거 했었거든요. 그거 할 때 약간 저런 소리 느낌으로 약간 정신 나갈 것 같이 막 저런 느낌이거든요. 나 이 소리만 들으면 소름 끼쳐가지고 그냥 무서워가지고. 이거 해야 돼.
이거 죽어있는데 좀 됐어. 시체 찾고 있는데 못 찾았다.
두 명 죽었다.
뭐야?
금방 죽은 거 아니야? 죽은 좀 됐어 이거.
나 이거 그거 거기야. 그 시작점에서 내려와서 오른쪽에 살짝 조그만한 방 같은 거.
아, 창고네.
창고 말하는 거 같은데? 그게 누구 시체였어?
그게 A칸.
이거 아린씨인 거 같은데?
에? 갑자기?
저는 거기는 아예 모르겠어요.
초반 시체 같은데? 좀 오래된 거 같은데?
근데 나 이거 나 CCTV 보고 있었는데 vital실에서 덕구님 나가고 그 뒤에 여우비님 나갔거든? 그 여우비님 못 봤어요? 덕구님 시체?
어디요? 아, 저는 아예 아무도 못 봤는데? 시체가 어디 있었는데요?
근데 시체 자꾸 물어보는 새끼는 인포 확률이 큰데.
일단 나랑 병정은 아닌 것 같아. 나랑 병정은 아니야. 이거 아린님이야 내가 볼 때는.
아니야. 아니 감정적으로 하지 마. 아까 전에 억울하게 죽었다고.
왜 아린님인데 근데?
아, 아니야. 아까 나 당한 게 있어가지고 소리.
아니
세아가는 어디야?
나 CCTV 보고 있어 계속.
아, CCTV 불 들어와 있는 거 확인.
분홍색은 앵지는 어디야?
나는 지금 거기 그거.
앵지네.
그거. 아니야, 그거 전기실 맞아.
전기실. 나는 1시에서 전기 키러 갔는데 앵지 아린 있었어.
아, 어렵다.
이거 수피네 그러면은.
나 웬데? 나는 6시 안 갔어.
수피 세아가 의심되는데?
전기실이
해야 돼, 무투. 무투 해야 돼.
무투?
수피 세아가가 존나.
오케이.
어!
아, 나 왜 찍어?
나 돌 누가 찍었어?
나 아니야.
인포 두 명이지 뭐.
나 무투했어.
여비? 창고 킬은 진짜 추리하기 힘들단 말이야. 다 갈 수 있어가지고.
세아가는 계속 그거 보는 거 보긴 봤어, CCTV. 그리고 박 사장이 나를 의심의 눈초리로 CCTV 앞에서 마주쳤었고.
선생님이 impostor면 내가 한시에 전기 끄러 간 걸 알 수가 없는데. 아, 이 맵은 근데 문 열고 다니는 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하게 해줘! 보관실. 삐삐뽀 삐뽀뽀 빰빰빰빰빰. 사람을 아예 아무도 안 마주치네 지금. 수상해.
이건 좀 진지하게 임할게요. 아, 투표도 아린 씨도 죽여야 돼가지고. 아, 나 방금 진짜 보냈어야 되는데.
여우비? 왼쪽 동선에서 미션 하나도 안 했지 일단.
보라색 뭐야? 이거 사람 죽이고 나오는 거 아니야 지금? 내가 다 검사할 거야. 죽은 시체는 없구만.
앵지도 아닌 것 같은데? 앵지 아니고 박사장 아니고.
불 되게 자주 꺼진다. 여기는 사보타지 쿨이 짧은가? 아! 뭐야!
전기 존나 꺼네. 여우비. 여우비다. 여우비가 일로 들어갔다고? 뭐야?
나쁜 놈. 너 내가 다 봤어. 나쁜 놈.
스트레치 어디죠?
이거 전기실 바깥에 저 개같은 놈 저거.
방금 더블 킬 한 건가?
저거 내가 다 봤어. 저 새끼 저거. 야, 너 말해봐. 너.
누구예요?
그래서 누구죠?
쪼이 세아가네.
쪼이 저 녀석.
왜 나야?
뭔 소리예요? 제가 CCTV로 사장이 오빠 죽이는 거 봤어요.
뭔 소리야?
칼 꺼냈어요?
뭔 소리야 너.
총 들었어요?
박 사장을 죽인 것까지.
아, 근데 쪼이 씨 아까 전에 나 이 맵 잘 모르겠어서 거기서 약간 좀 의심스럽긴 했어.
뭔 소리야? 진짜 스피야.
아, 맞네. 쪼이 씨가 창고에서 죽였는데 죽이고 이제 7시로 와서 나를 만난 거구나. 7시에서. 그리고 만나고 거기서 어리버리 까고 있다가 다른 인포가 죽인 시체를 발견해서 리포트를 누른 거구나.
나 진짜 나 아니야. 아니 나 진짜 아니야.
아니 근데 이거 나
아니야 근데 또이는 무조건 경커야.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뭔 소리야.
아 뭘 진짜 아니야. 내 눈으로 봤는데.
네 눈을 의심해 그러면. 나 진짜 아니니까.
그게 무슨 개 같은 말이야 너.
아니 내 CCTV실에서 보고 있다가 전기를 켜고 다시 CCTV를 보고 있는데 수피가 CCTV를 보고 있더라고. 근데 사장이가 우리를 확인하고 내려가는데 내가 이제 전기가 또 꺼져가지고 켰는데 이게 떴거든?
통로가 다르잖아. 왼쪽 통로랑 오른쪽 통로랑 다르잖아.
그래 왼쪽 통로로 내려갔다고. 전기실 왼쪽 통로.
그래 내가 오른쪽 통로로 올라왔다니까. 오른쪽 통로로. 그럼 안 만나는 거 아니야? 그래. 내가 지금 그래서 억울하다는 거 아니야. 그래서.
핑크색은 어디예요?
저는 마지막에 거기요. 그 약간 창고 같은 곳?
이거 사장이 죽은 거 쪼이 너 아니 나 수피라고
나 진짜 아니라.
내가 칼로 찌르는 거를 봤어. 나는 경커야. 살인사건을 내 두 눈으로 목격했어.
아니 나는 진짜 어이가 없는 게 나는 수피라고 생각하는 게
불쌍한 박 사장을 또 죽이냐 나쁜 놈아.
아 이거 수피 아니 수피 세아가가 쪼이 몰아가는 것 같은데 느낌이?
아니야 나 진짜 아니
나는 나 쪼이
아니 쪼이 찍어야지.
아 답답해 진짜. 어떻게 내 말을 못 믿어.
나는 쪼이 찍었어. 난 쪼이 찍었어.
이거를 쪼이를 안 찍네 한 명?
수피 세아가가 둘이서 몰아가는 것 같은데, 근데 세아가가 같은 인포였으면 저렇게 수피한테 대답을 할 리가 없는데. 아 존나 어려웠네 방금.
누구예요?
세아가씨 손이 빠르시네.
세아가 쪼이죠?
아 이거 파란색 민트예요?
아니, 방금 죽여놓고 내가 갈기고 있었는데 뭘 아니야.
아니 검은색이 죽기 전에 민트색 몰았으니까 일단 민트색이고.
이거 노란색 민트야. 이거 나 노란색 민트야.
일단 민트는 가자.
민트예요?
민트 일단
민트는 달아줘.
뭔 소리야?
CCTV로 민트 죽이는 거 봤다 했으니까.
아니 날 찍는다고? 나 아니야.
아 세아가 자기 찍어가지고 이거 헷갈리게 만들었네. 너가 죽였잖아.
너 아니야?
오케이.
뭘 너 아니야. 야. 내가 리포트 갈기고 있었는데. 뭐 안 주고 있다고? 아이 씨발 존나 힘들어. 아, 뭐야?
사람 좀 만나고 싶다. 같이 다니고 싶은데 무서워서. 따로 다니면 썰릴 것 같단 말이야. 아, 또 파란색이야. 무서운데? 노란색, 파란색. 저 둘 중에 하나 죽는다 이제. 이거 무조건 노란색 아니면 파란색이다. 가는 길에 시체 있을 수도 있어. 분명히 죽였을 거야. 아, 오지마!
와, <laughs> 세아님 진짜 무섭다.
아, 세아가 독하네.
와, 그렇게 잡기 힘들었어요? 그냥 썰어버리시네, 이제.
어딘데요?
들어가세요.
아니, 어딘데? 나 몰라.
제 눈앞에서 써셨잖아요.
저 미션하고 있었는데요?
네, 투표하시면 돼요.
아니, 잠깐만. 탱탱아, 너 누구 찍었어?
나?
어.
여우비지.
<laughs> 아, 진짜로.
<laughs>
와, 어떻게 알았어, 탱탱이 오빠?
아니, 아까 전에 그 3명, 아니 다 4명 남았을 때 세아가 하는데 투표 2표 했으면 인포가 2명이 세아가 찍었다 그래도 쟤는 무조건
아니, 우피야.
아, 그러니까 그거 찍지 말걸.
시민이지.
야, 역시.
싸보래. 아니, 탱탱 오빠 죽이려고 그랬는데 어디서 그렇게 숨어있는
아, 진짜 바로 봤는데, 아.
믿고 있었다고
거야?
나는 무조건 숨어있지.
죽었죠.
아니, 아까 탱탱 오빠 1분 1초에 죽일 수 있었는데.
아, 근데 이번 판 너무 인포가 잘해가지고 어려웠어.